오늘은 또 잠깐 하나 이야기를 할 건데, 문무관과 무시무종은 인간이 쓰고 있지만 인간의 언어는 아닙니다. 물론 인간이 쓰니까 인간의 언어겠지만, 문무관이 뭐냐 하면은 어느 절에 문에다가 자물쇠 채우니까 그게 문무관이 아니냐. 그 택도 없는 이야기예요. 그거는 감옥이지 문무관이 아니에요. 그럼 문무관이 뭐냐 하면, 쉽게 말하자면 이 큰 컵에 조그만한 개미가 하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개미가. 이 개미, 이 안에서 개미가 어느 날 개미가 여기 안에서 컵 안에서 그냥 나와 있는 거예요. 밖으로. 그게 문무관을 통과한다는 거거든. 밖에서 문을 갖다가 걸어 잠그면 그게 감옥이지 문무관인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 퍼포먼스에 대해서 무슨 의미인지를 알겠지만 문무관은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문무관도 인간의 언어가 아니라 존재들 간에 인간이 뛰어넘을 수 없는 존재들이 일러주는 이야기인 거예요. 문무관. 또 하나는 무시무종이라 하는 언어인데, 무시무종은 이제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 이 말 아닌가 봐요. 있는데 이건 인간세에만 포함되는 언어가 아니에요, 이게. 왜냐하면 부처의 세계에서도 되는 거고, 또 부처의 위상위 개념에 있는 그 개념에서도 이게 무시무종이 통용되는 언어예요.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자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야 되는 게, 이러한 언어들을 인간의 언어로 표현했는 거예요. 무시무종이라는 게. 이게 뭐 쉬운 말이지, 쉬운 말이지. 쉬운 말인데, 쉬운 말이지만 내가 깨달아서, 내가 등산을 하고 나서 그 언어를 다시 들여다보면, 아, 정말로 이건, 진짜 이건 도인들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구나. 이건 부처들만 할 수 있는 이야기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는 거고, 금강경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더 말해주면, 금강경을 의지해서 득도를 한 스님이 있고, 득도를 하고 나서 금강경을 본 스님이 있는데, 보통은 그냥 득도한 스님, 득도하고 금강경을 갖다가 설에, 있는 거는 그냥 금강경을 갖다가 설하면 안 돼. 설하면 조금 논리에서 딸려. 논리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서울 가본 놈은 그냥 서울 갔다고 서울에 이렇더라 하면 되지만, 서울 안 가본 놈이 더 잘 알거든. 그러니까 스님들은, 득도한 스님들이나 산성들은 굳이 뭐 금강경을 강의하지 마시고, 이러한 현상, 이러한 현상이 있는데 이러한 현상은 이러한 거다. 그래 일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째 그 뭐 저 대학에서 그 저 하루 내내 그거 공부만 하고 있는 그 뭐 저 종교학자들을 이길 수가 있어? 못 이겨. 그냥 요건 맞고 요건 틀리더라 이러면서 현상만 이야기해주면 그들이 다 알아서 또 정리를 할 겁니다.